안녕하세요, 행복이님들. 오늘은 이천이십 년 노벨문학상 수상시인 루이스 글릭의 눈풀꽃을 읽어볼게요. 눈풀꽃은 우리나라의 복수초랑 비슷하나 봐요. 가장 이른 봄 땅속 뿌리에서 피어 올라오는 작은 흰꽃이래요. 설강화 혹은 영어로는 snowdrop, 눈방울이라고 불리나 봐요. 눈 내린 땅에서 꽃을 피우는 특성 때문에 붙은 이름이래요. 그럼 한번 읽어볼게요. 눈풀꽃, 루이스 글릭. 내가 어떠했는지 어떻게 살았는지 아는가? 절망이 무엇인지 안다면 당신은 분명 겨울의 의미를 이해할 것이다. 나 자신이 살아남으리라고 기대하지 않았다. 대지가 나를 내리눌렀기에 내가 다시 깨어날 것이라고는 예상하지 못했다. 축축한 흙 속에서 내 몸이 다시 반응하는 걸 느끼리라고는. 그토록 긴 시간이 흐른 후 가장 이른 봄의 차가운 빛 속에서 다시 자신을 여는 법을 기억해내면서 나는 지금 두려운가? 그렇다. 하지만 당신과 함께 다시 외친다. 좋아, 기쁨의 모험을 걸자. 새로운 세상에 살아내는 바람 속에서. 어때요? 되게 박진감이 넘치고 되게 에너지가 넘치는 시죠. 내가 어떠했는지 어떻게 살았는지 아는가? 라고 묻죠. 절망이 무엇인지 안다면 당신은 분명 겨울의 의미를 이해할 것이라고 하죠. 나 자신이 살아남으라고 기대하지 않았다 그러죠. 절망이 너무 컸기에 축축한 흙 속에서 내 몸이 다시 반응하는 걸 느끼라고는 그토록 긴 시간이 흐른 후 가장 이른 봄의 차가운 빛 속에서 다시 자신을 여는 법을 기억해내는 눈풀꽃과 같이 대지가 나를 내리눌러도 나는 다시 깨어난다고 그러죠. 나는 지금 두려운가라고 묻죠. 그리고는 그렇다라고 답하죠. 하지만 나는 당신과 함께 외친다 그러죠. 좋아, 기쁨의 모험을 걸자고. 좋아, 우리 모두 기쁨의 모험을 걸어볼까요? 새로운 세상에 살아내는 바람 속에서 눈풀꽃이 피어나듯이 시인 자신도 피어날 것이라고 얘기하죠. 어때요? 우리 지금 코, 코로나십구로 많은 어려움 속에 있지만 다시 깨어나고 다시 피어나요. 그럴 수 있죠, 행복님들. 우리 모두 다시 피어나고 다시 깨어나요. 사랑합니다.